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오늘은 지구인이 좋아하고 전세계인이 좋아하며 한국인이 좋아하는 미쉐린타이어 프리미어 LTX 235 55 19 한 대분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쏘렌토, 카니발, 산타페 많이들 끼시고 계십니다. 수입차에도 많이 들어가고요. 타이어 트레 상태 이 친구들 굉장히 좋습니다. 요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친구도 이건 다 돌이에요. 노란 거는 요 돌입니다. 이렇게 다 돌이 박혀 있습니다. 아무튼 다 어느 정도 타면 다 없어집니다. 요 놈은 요 정도, 요 놈도 요 정도 남았다고 보여집니다. 타이어 트레 상태 굉장히 중고치고는 굉장히 좋고요. 그 다음에 미쉐린타이어 프리미어 LTX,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연식이 어디가 아니냐, 20년 33번째 주 겁니다. 이 친구 지금 이쪽에 뭐 데미지 입거나 그런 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친구도 20년 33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고요. 여기에 보면 옆구리에 데미지 없고요. 그리고 지렁이도 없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옆구리에 데미지 없고요. 이 친구는 이렇게 보자. <clears throat> 이 친구는 18년 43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입니다. LTX고요. 이 친구도 어디 데미지 없고, 그다음에 이 친구도 18년 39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입니다. 이게 한대분에서 나왔었던 건데 두 개는 뭐 최근에 갈았었던 것 같고, 두 개는 이제 끼고 계셨던 건데 이제 운행이 많이 없으셔서 이제 스노우 저기 하면서 보관을 해놨다가 지금 이제 다시 물건을 내놓게 됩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7만원씩인데 어차피 4개에 한 대분 한 개 값밖에 안 될 정도의 금액이죠. 미쉐린을 좋아하시고 그다음 미쉐린을 사랑하시고 미쉐린을 애장하시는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드립니다. 그 모델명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프리미어 LTX고요. 235 55 19입니다. 무조건 한 대분이고요. 한 대분에 28만원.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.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무료 장착 가능하고 그 다음에 택배도 가능하니까 언제든 연락주세요. 지금까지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